외삼촌, 저 혹시 날 낳아준 우리 엄마 누군지 외삼촌은 혹시 알아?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건 알지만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. 난 어쩌다가 엄마가 키우게 된 걸까? 날 낳아준 엄마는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을까? 아빠는 어떤 사람일까? 어쩌다가 엄마가 날 키우게 된 거야? 다리 밑에서 주워온 거야? 아니면 텔레비전에 나온 것처럼 돈 주고 산 거야? 아니면 누가 집 막 버리고 온 거야? 왜 아무것도 아니야? 나 엄마 딸 아니잖아. 외삼촌도 진짜 외삼촌 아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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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삼촌, 나 무서워. 식구들이 날 버릴까봐 무서워. 내가 엄마 친 딸이 아니라서 언니가 날 싫어하고 미워하면 엄마가 날 버릴지도 모르잖아.